안녕하세요. 착한티비의 장피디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소니 알파 세븐 마크 포를 사면서 또 어떤 장비들을 사게 됐는지 함께 한번 장비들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바디를 샀습니다. 바디를 사서요. 바디를 샀죠. 이렇게 바디를 사가지고 나름 잘 쓰고 있어요. 그죠? 그리고 지금 이 바디를 살 때 패키지로 샀던 거는 에프이 이 점 팔 이사칠공 지엠 렌즈. 자, 요걸 이제 같이 샀죠. 같이 샀더니 이제 망원이 좀 아쉬워요. 망원이 좀 아쉬워가지고 요걸 어, 망원 렌즈 칠공삼백 망원 렌즈를 샀습니다. 자, 그런데 이걸 망원 렌즈 사기 전에 이 화면으로, 이 화면으로 보기에 조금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야외에서 막 밝을 때 아쉬우니까 아직 현장에서 한 번도 못 썼어요. 필월드 포케이 외부 모니터, 필월드 포케이 외부 모니터, 요거 달고 쓸 건데 아직까지는 못 썼어요. 이 위에 여기다가 이 무게를 좀 지탱시키기엔 또 부담이 되는 것 같아서 이 스몰리그의 케이지, 케이지도 지금 주문해서 오고 있습니다. 오늘 통관번호까지 입력을 했고요. 그래서 이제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외장 모니터, 망원 렌즈, 어, 그 다음에 이사칠공 렌즈, 그 다음 바디 뿐만 아니라 배터리도 하나도 오래 가더라고요. 그런데 배터리가 하나 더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배터리 하나와 충전기, 요것도 되게 마음에 듭니다. 요 충전기, 이 타입이 C타입도 있고 이렇게 있어서 충전이 되고요. 동시에 두 개를 충전시킬 수도 있고요. 이게 충전 정도까지 보여주는데 아주 보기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어, 이걸 사면서 좋은 장비를 샀기 때문에 메모리 카드도 이거 되게 비싸더라고요. 메모리 카드도 이렇게 비싼 거 처음 써봅니다. 터, 터프인가요? 육십사 기가 한 십오만 원 하는 것 같아요. 보통 메모리 카드가 한 삼, 사만 원에 사는 것 같은데 얘는 이렇게 삼백 메가바이트, 이백구십구 메가바이트의 리딩과 writing이 있어서 속도 때문인지 어, 또 안전성 이런 걸 언급하시더라고요. 광고하시는 쪽에서. 어쨌든 간에 그래서 그렇게 샀습니다. 그래서 어, 정말 많이 샀죠. 야, 정말 요렇게 이사칠공의 이 패키지가 한 오백만 원 중반, 렌즈가 한 육십만 원, 요렇게가 한 거의 십만 원, 얘 또 한 이십만 원. 와, 거의 한 넉넉 잡고 육백만 원 넘어가는데 한 칠백만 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칠백만 원 넘었으니까 그냥 한 천만 원이라고 생각을 할랍니다.
왠지는 아실 거예요. 제가 <laughs> 투자 손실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천만 원으로 샀다 생각하면 마음이 좀 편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들 한번 바-, 어, 살펴봤고요. 어, 며칠 후면은 이제 스몰리그에서 이 케이지, 여기 이 선이 얘가 에이치디엠아이 선으로 연결이 되는데, 그냥 에이치디엠아이 선으로 이렇게 연결을 하려고 했더니 좀 두꺼운 것 같아 가지고 전용 좀 얇은 에이치디엠아이 선 이런 것들도 준비했습니다. 또 나중에 그 제품들 오면은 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 제작, 간단한 영상 제작, 뭐 사진 이런 것들 필요하면 언제든 문의 주십시오. 그리고 전국에 계신, 어, 카페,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 블로그 체험단 필요하시면은 또 연락 주시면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또 제가, 어, 관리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